일 년 동안 일주일에 삼 회 이상 심박수가 막 증가하지 않는 스트레칭만 하는 그룹과 일 년 동안 심박수가 변화가 오는 거죠. 걷기나 달리기를 계속 한 그룹의 변화를 관찰했을 때, 안녕하십니까 명쾌한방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 요새 디지털 중독 이야기 많이 듣죠? 최근에 제가 봤던 유튜브 영상 중에서 안데르스 한센이라고 하는 그분이 연구를 한, 어, 영상이 있었습니다. 그 영상이 뭐냐면 일 년 동안 일주일에 삼 회 이상 스트레칭만, 심박수가 막 증가하지 않는 스트레칭만 한 그룹과 일 년 동안 달리기, 심박수가 변화가 오는 거죠. 걷기나 달리기를 계속 한 그룹의 변화를 관찰했을 때 스트레칭만 했던 사람들은 해마, 뇌에서 기억을 담당하는 그런 부분들 있죠. 그 해마라고 하는 부분이 자연적으로 일 년에 일 퍼센트씩 줄어드는데, 반면에 심박수가 증가하는 활동을 한 사람들은 오히려 이 퍼센트가 증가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분명히 나이는 일 년이 더 들었는데 생체의 나이는 오히려 이 년이 젊어졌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얘기하는 거는 이 사람이라는 거는 뭔가 활동을 하면서 개척을 해나가고 새로운 걸 보고 탐구를 하는 그런 본능적인 부분들 때문에 우리의 몸은 아직까지도 구석기다, 이런 이야기를 주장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연구 결과로서도 그렇게 나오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동의합니다. 저 또한 동의하기 때문에 우리는 먹는 식습관부터 모든 부분들을 다 교정을 해야 되는데, 이분이 얘기하는 건 뭐냐면 디지털 중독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제가 영상을 찍으면 보통 한 십 분, 십오 분, 뭐 긴 거는 뭐 이십 분짜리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구독자 수가 영 안 나와요. 왜 그럴까 생각해보니까 그 분석하시는 분들이 뭐라고 하냐면 영상이 너무 깁니다. 요새는 십 초 이상 넘어가면 잘 안 봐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분도, 안데르스 한센이라는 분도 그 강연에서 직접적으로 얘기하는 게 뭐냐면 십 분 이상의 영상이나 이런 디지털 자료 같은 거를 보는 사람은 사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나머지는 어때요? 사 초 내지는 십 초 이내의 거를 보고 바로 그걸 보는 중에도 그 다음에 뭐가 나올까 기대하니라고 막 이게 도파민이 막 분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새로운 자극 때문에 계속 그거에 빠져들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사람이 지적인 욕구 때문에 지금까지 인류가 발전을 해왔지 않습니까? 새로운 거를, 아, 이건 이렇게 하면 어떨까 해서 막 참 탐구를 하고 누군가 그걸 알아냈어요. 그래서 그걸 갖다 책으로 쓰고 그걸 또 습득을 하고 이러는 과정 속에서 굉장히 많은 발전을 이룬 게 사실입니다. 근데 문제는 디지털 중독은 상업화되면서 이게 어떻게 보면 부작용인 것 같아요. 결국에는 너무 이제 쾌락이라든가 즐거움이라든가 이런 거 위주로만 흘러가게 되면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주영 한의사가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디지털 디톡스와 과당, 당분에 대한 디톡스, 당분 중독은 결국엔 디지털 중독과 일맥상통합니다. 예를 들어서 스트레스를 너무 받으면 어때요? 그러면 몸이 막 긴장이 되죠. 교감신경 항진이라고 합니다. 그것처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정신의 해독, 디지털 디톡스와 육체의 해독, 혈당이나 이런 거에 대한 디톡스가 일견 상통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환자분들 치료를 할 때 보면은 환자분들이 호흡이 막 잘 안 되고 답답하고 해서 공황장애 판정을 받고 안정제나 이런 걸 투여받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의 경우에 사실 몸에 대사증후군을 치료하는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치료했을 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좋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사람 몸에서 긴장을 하게 되고 하는 부분들은 음식을 먹고 급체했을 때처럼 막혀서 나타나는 현상들이 꽤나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소통을 잘 시켜주는 거, 그거 하나만으로도 꽤나 좋은 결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여러분 주변에 가족분들이든 자제분들이든 핸드폰이라든가 이런 디지털 중독이 있으신 분들 중에서 호흡을 깊이 못하거나 뭔가 답답하거나 불면에 시달리거나 이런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혹시라도 먹는 음식 중에서 당분 섭취가 너무 과다하지 않은지, 좋은 지방 섭취를 못하고 있는 게 아닌지 한번 관찰해 볼 필요가 있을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항상 궁금한 거, 건강정보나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